여호와께서 온전한 자의 날을 아시나니 그들의 기업은 영원하리로다. 아멘. 예, 온전한 자, 완전한 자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תמימים, 테가 아니라 תמימים 이렇게 해서 써 있어요. 그래서 저희 기업은 상속으로 물려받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를 얘기하죠. 온전한 자라고 하는 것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온전한 자를 쫓아가면 노아가 나와요. 그러니까 노아는 그냥 병목지역, 인터체인지, 제가 관주가 많이 몰려있는 말씀이 있더라 했지. 이렇게 성경책, 관주 성경책을 보다 보면은 관주가 그냥 막 한 10절 막 어떤 경우는 15절 이렇게 몰려있는 성경 구절들이 있어요. 이건 뭐냐면 다른 성경들과 특히 더 많이 통한다는 얘기. 다 통하지만 더 그렇게 확실히 드러난다는 얘기. 노아가 그런 사람이에요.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다는 뜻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의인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계속 노아에게 통한다고요. 완전한 자. 그래서 텔레이오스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요. 아버지의 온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이게 완벽하라는 얘기예요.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창세기 16장에서 하갈과 사고를 치고 17장에서 13년 동안 단절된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만나 주십니다. 첫 번째 말씀이 뭐예요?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왜 믿음 생활을 그렇게 해? 네 마음대로 하면 안 되잖아? 이거 아니에요? 그 말씀하는 많은 내용들이 함축되어 있어요. <clears throat> 하갈의 아들 때문에 뭐가 생겨요? 이슬람 종교가 생기는 거예요. 갑자기 하갈의 아들이 생각이 안, 엘리? 아, 이스마엘이에요? 네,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이스마엘? 그것 때문에 이슬람 생긴 거예요. 이삭의 제단에 이스마엘이 바쳐졌다고 그래, 코란에서는. 그러니까 어딘가 하나는 거짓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 계시도 잘못된 계시 아니에요, 그러면? 분별은 여기서부터 오는 거예요. 한양대 어떤 교수는 뭐 이슬람의 알라와 기독교의 알라 하나님이 같은 하나님이다. 이런. 그러니까 분별을 못하는 거예요. 교수면 뭐 하냐고요. 또 그 사람을 초청해서 또 교회에서 강의하게 만드네. 그 교회는 어떤 교회예요?
그런 사람이 그런 거예요. 인문학적인 설교를 해야 된다고 그런 거예요. 막 속에서 막 알면은 그렇게 나와요. 이런 자세가 나오고, 모르면, 아이, 그 사람이 상당히 사람이 유한 사람이네. 예? 그 중 갔다가 막 이제 강의시키고 교회 앞에서. 자, 그래서 온전한 자를 쫓아가면은 이 사람들이 날도 나를 아실 뿐만 아니라 장소도 아셔요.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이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하면서 쭉 얘기해요. 예. 이런 일을 행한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 천국 간다는 얘기예요. 정직한 자, 온전한 자 같은 뜻입니다. 예. 그래서 노아가 완전할 수 있었던 것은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은 것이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고페르 역청 그 안팎에 칠하라. 여기에 피가 나온다고요. 그래서 자꾸 제가 원어를 연구하고 갖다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들이 이거 머리가 아프다고 그러지. 방주의 크기가 135m, 너비가 22.5m입니다. 축구장이 105에 68이에요. 사실상 축구장보다 더 크다고 그래요. 항공모함이 333m에다가 77, 70m라고 그래요. 높이가. 예, 거의 항공모함급을 만듭니다. 그래서 예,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라고 하는 말씀을 KJV 성경에서는 이렇게 씁니다. 노아가 하나님의 눈에서 은혜를 발견했다. 그 은혜를 발견했대요. 이게 직역한 겁니다. 우리가 성경을 본 것은 은혜를 입었다는 것은 의역한 거예요. 직역이 맞아요. 그럼 무엇을 직역했느냐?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해라. 역청이 고페르입니다. 고페르. 그런데 고페르는 뭐냐면 생명의 값, 몸값, 속전. 칠하라는 건 여기 카파르라고 하는 단어에서 나와요. 3722에서 3724번이 나온단 말이에요. 카파르라고 하는 건 뭐예요? 피로 씻는 거예요. 피로 씻어주는 거예요. 속죄하는 겁니다. 용서에는 속죄, 레위기에 이렇게 카파르라고 하는 단어가 그렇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레위기의 가장 큰 주제 뭐예요? 레위기 17장 11절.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이게 정확하게 이게 카파르입니다. 무슨 은혜를 발견한 거예요? 보혈의 은혜를 발견한 거예요. 피의 은혜를 발견한 거예요. 노아가 그래서 의인됐다. 이렇게 하시면 맞습니다. 예수의 피를 힘입지 아니하고서는 우리가 온전하게 되어져서 정직하게 되어져서 완전하게 되어져서 하나님 나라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피가 없이는 완전해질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자기 노력으로요? 안 됩니다. 그래서 카파르는 속죄하다, 용서하다로 번역되며 코페르는 속전, 속죄로도 번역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창세기 6장 14절에는 속전으로 속죄했다라고 번역될 수 있습니다. 이게 맞아요. 속전으로 속죄하다. 이게 옥스퍼드 주석에서 나오는 책입니다. 내용이에요. 그래서 본문은 그대로 제가 가져왔어요. 끝에만 바꿨어요. 보여주는 듯 하다가다. 보여준다로 내가 바꿔버렸어요. 본문은 죄의 물결이 넘실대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의 속죄 제물 되시는 그리스도의 보혈로 칠해져서 피로 칠해져서 죄의 세력이 감히 침범할 수 없는 영적 방주인 교회 안에 우리가 머물러 있을 때 영적 생명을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음을 보여주는 듯 하다가 아니라 보여준다. 제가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 나와서 얘기할 때는 객관적인 자료를 가지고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제가 혼자 그럴 것이다 라고 하지 않는다 했어요. 그럴 것이다. 이 자리가 어떤 자리인데요? 지금 새벽에 오시는 발걸음이 어떤 발걸음이신데요? 제가 그렇게 보려고 몸부림칩니다. 속죄금 부과하면 소가 본래 받는 버릇이 있어. 이렇게 쭉 얘기합니다. 예. 소가 만일 남정이나 여종을 받으면 소임자가 은 30세겔을 그의 상전에게 줄 것이요 소는 돌로 쳐서 죽일지니라. 제가 그래서 항상 이 문맥을 얘기해야죠. 문단, 문맥. 이 문맥에서 그 문장의 환경에서 누구를 찾아야 한다고 했어요? 예수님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문장의 환경에서 인물과 관련 노아라고 하는 인물을 예수님과 이렇게 견주어서 보지 아니하면, 예수님을 모시고 노아라고 하는 인물을 분석하지 아니하면 노아를 절대로 이해할 수가 없어요. 믿음으로 노아는 그랬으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이라니까요. 디모데후서 3장 15절 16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그게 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자, 은 30, 은 30. 여기도 은 30, 은 30, 은 30, 은 30, 은 30, 은 30. 다른 거 생각할 거 없어요. 은 30에 팔리신 거예요, 주님.
그런데 사람의 힘으로 되냐고요? 안 됩니다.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는 아무도 자기 형제를 구원하지 못하며 그를 위한 속전을 하나님께 바치지도 못할 것은, 고페르 속전을 하나님께 바치지 못한대요. 사람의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이거 어린이 찬양이요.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어여뻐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지식으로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차표 필요 없어요. 우리의 차장 되시는 분이 누구요? 예수님이. 어린이 찬양에 다 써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피를 힘입을 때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들의 생명을 속량하는 값이 너무 엄청나서 생명을 속전하는 값 딱 세 번 나옵니다. 이게 너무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가 영원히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않을 것인가? 그러나 그는 지혜 있는 자도 죽고 어리석고 무지한 자도 함께 망하며 그들의 재물은 남에게 두고 떠나는 것을 보게 되리로다. 그러나 그들의 속생각에 그들의 집은 영원히 있고 그들의 거처는 대대 이르리라 하여 그들의 토지를 자기의 이름으로 부르도다. 사람은 존귀하나 장구하지 못하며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자기 생각만 뭐 했어요? 그들의 집은 영원히 있고 그들의 거처는 대대 이르리라. 착각하고 있어요. 제가 84세 되신 어르신이 병원 갔더니 폐암 말기야. 그런데 병원에서 아이야 맛있는 거 그냥 어르신 해서 잡수시고 그냥 지내세요 했더니 아무 문제 없는 줄 알고 자식들한테는 이제 폐암 말기라고 얘기했어요. 집에 오니까 자식들한테 뭐, 야, 땅 사러 가자야. 저는 예화를 몇 개밖에 몰라요. 그렇게 많이 하고 싶지도 않고. 자, 노아는 그래서 뭐였어요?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보세요. 믿음이 있어야 세상과 이렇게 분리됩니다. 세상을 정죄. 끝난 거예요. 단절된 거예요, 이게. 그 예수 믿으라고 했잖아. 120년 동안 의를 전파하면서. 베드로후서 2장 5절쯤일 거예요. 예? 아니, 예수 믿으라고 얘기했잖아. 예수 믿으라고. 밖에서 그냥 막, 예? 뱀한테 잡히는 소리, 뭐 그냥 메가드론인가 이 영화도 있어. 어떤 사람이 해변에서 이만한 그 뭐예요? 저기 상어 이빨을 주웠다 했죠. 보니까 이게 멸종된 거예요. 이게 상어 이빨이. 예? 그런 거한테 한번 물려 그냥 다 산산조각 나는 거지. 그게 예수 믿으라고 했잖아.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여기 상속자 클레로미아, 여기 보세요. 기업은 여기 2817, 여기 2818 여기 써놨네요. 2818번에서 2817번이 나왔다. 이게. 그러니까 같은 말이란 말이에요, 지금.
성경을 이렇게 봐야 의미별로, 주제별로, 내용별로 그리스도 안에서 이해될 수 있다고. 이렇게 봐야 돼요. 그래야 막 정신이 막 바짝 들지. 그러니까 무엇까지라고 할 수 있어요? 이제 여기서 설명 안 해줘도 이제 피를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 했어요. 성소가 어디라고 했어요? 천국이요. 우리 백신남 권사님께서 가장 먼저 얘기했어요. 주일날 난임했더니, 예? 이렇게 대답을 잘 하신다고 칭찬하잖아요. 많이 배워서요? 그거 아니라 했죠. 잘나서요? 그거 아니라 했죠. 영적인 것은 그거 관계없어요. 내가 받아들이는 거예요. 잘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초등학생들도 이거 받아들일 수 있어요. 회개가 뭔지 알아요. 여름 성경학교 때 그래. 앞에 나와서 교회 나오기 싫어했던 거, 기도하지 않았던 거 회개한다고. 그러니까 아까워하는 거야. 애기들을 잃어버리는 거야. 아까워하는 거예요. 왜 그걸 못 봐, 그거를. 예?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휘장이 뭐예요? 곧 그의 육체라 했죠. 그러니까 성전은 다 보여주는 복음이라니까요. 휘장은 출애굽기 26장 31절 거기에 뭐가 그룹들이 그려져 있고 홍색 실이 들어가 있습니다. 홍색 실이 뭐예요? 그 피지. 톨라. 예? 저 시편 22장 6절 나는 벌레요. 그게 벌레가 토라란 말이에요. 홍색이란 말이에요. 그 벌레는 피가 터지면서 애기들 낳습니다. 애기들이, 저 자식들이 피를 다 어머니의 살을 다 파먹고 들어가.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성경이 자세하냐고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찢어져요. 마태복음 27장 51절, 창세기 3장 24절, 그룹들이 지키고 있었죠. 그 그룹들은 누가 열 수 있어요? 예수님만이 열어져 있어. 무엇을 힘입을 때? 피를 힘입을 때. 예수의 피를 힘입으면 그 에덴 낙원, 에덴 동산할 때 동산이 바로 파라다이스요. 고린도후서 12장 4절, 누가복음 23장 43절, 계시록 2장, 거기 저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길을 뭐 열매 있죠. 2장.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가자. 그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그것을 승인하고 받아들이십니다. <laughs> 주님 안에서. 창세기 시편 1장 6절 관주죠. 그러니까 시편 1장 6절을 보시죠. 절대로 관주를 무시하지 않습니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온전한 자가 의인들이에요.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둘 중에 한 길이에요. 의인들의 길은 협착합니다. 좁아요. 좁아. 막 답답하고 교회 가면 스트레스 받아야 돼. 막 영적 부담감이 팍팍 와야 돼. 그런데 교회 가면 아 스트레스. 그런 식으로 교회 다니면 안 되는 거예요. 뭐 말씀이 좋긴 뭘 좋아요. 말씀이 감사하는 거예요?
아니라 했죠. 예? 그들의 기업은 영원할 것입니다. 영원하고 결코 사라지지 않는 하늘에 있을 것입니다. 히브리서 9장 15절. 그래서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첫 언약 때 이게 생의 언약이지 뭐예요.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그거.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그러니까 불평하지 말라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이제 시기하지 말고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 그 괜히 악한 사람들 잘 된다고 그거 괜히 배 아프고 그럴 거 없어. 속상하지도 마. 에? 옆집이 뭐 대기업 취업되고 뭐 뒷집이 뭐 서울대학교 가도 그 예수 안 믿어 뭐 아무것도 아니야. 신천지 다니면서 의사 되면 뭐해? 응? 와서 신천지 다니는 그 지도자가 우리 집사님한테 와서 눈물 흘리면서 불쌍하다. 이런 참나. 아이고. 그거를 강력하게 비웃을 수 있는 그런 중심까지 가지셔야 돼. 아이고, 누가 불쌍하니? 봐. 자, 한 가지만 얘기해요. 시간 이제 다 끝났어요. 자, 토끼가 있었는데요. 토끼, 오늘 부흥강사 한 얘기였네. 그 얘기가 생각이 안 나. 토끼 두 눈 가진 토끼가, 토끼 눈 하나밖에 없는 동네에 갔어. 그랬더니, 이, 저기, 하나밖에 없는 토끼가, 눈 하나밖에 없는 많은 동네 토끼들한테 갔는데, 토끼가 그래. 야, 이 등신. 서로가, 내가 볼 때는 그게 등신이거든? 눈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거 네가 등신 아니야? 그랬더니, 네가 등신이야. 그러니까 많은 토끼들이 눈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 토끼가 두 눈 가진 토끼가 하나 뺐대. 그러면 안 돼요. 그게 바로 그 짝이에요. 신천지 다니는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불쌍했지. 왜 이렇게 불쌍? 아이고 정말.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네가 그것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이러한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